여러분 반갑습니다. 후니언입니다. 제가 오늘은 겨울철에 하기 좋은 반짝반짝 빛나는 광 메이크업을 준비해봤는데요. 사실 촉촉한 메이크업이라고 하면은 지속력이 약하기 쉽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제가 오늘 사용한 루틴으로만 하시면 아주 지속력 쩌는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는 베이스를 할 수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후! 그럼 지금부터 반짝반짝 블링 블링 베이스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입생로랑 블랑빠르 꾸뛰르 유브이 프로텍션, 윤기 있는 피부를 위해서 선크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속력 높은 꼼꼼한 베이스를 하려면 선크림을 안 바르는 게 유지력은 사실 훨씬 좋거든요. 그치만서도 자외선을 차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선크림을 발라주되 광채가 나는 선크림으로 선택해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어우, 향기 좋아 좋아. 근데 첫 시작부터 너무 고가라 당황하셨죠? 얘 약간 저렴이 편이라고 제가 생각하는 게 espoir의 워터 스플래쉬 선크림, 선크림 선크림 바로 이 제품인데, 사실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에서 그동안 너무 많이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보여드려가지고 오늘은 새로운 제품을 가져와 봤어요. JUNGSAEMMOOL 에센셜 물크림을 발라줍니다. 얘는 피부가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크림이에요. 그래서 너무 많은 양을 쓸 필요는 없고요. 하이라이팅이 필요한 부분에만 소량 사용해주도록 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안쪽, 이쪽도, 그 다음에 코 살짝, 이마 요 정도만 해서 발라줄게요. 얘를 딱 발라주게 되면은 피부가 정말 물 먹은 것처럼 촉촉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이걸 발라주면은 훨씬 촉촉해져. 근데 얘가 또 물크림이라 그래가지고 라이트한 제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아니고요. 이렇게 미끄덩 미끄덩 약간 오일리한 느낌이 있는 물크림이에요. 근데 윤광 지대로 아닙니까? 전후 따단. 이제부터 본격적인 베이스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나가오사로 follow me. 와야지 와야지 가까이 와야지. innisfree 마이 컨실러 다크서클 커버 일 호 샐먼 베이지. 먼저 컨실러 작업을 해줄 건데요. 다크서클이랑 간단한 피부 잡티 커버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살짝 이렇게 푸른기가 있는 다크서클이어가지고 얘가 또 촉촉하거든요. 이거 팁 브러쉬가 이렇게 뾰족하게 생겨가지고 바르기도 쉬워요. 눈 아래쪽에 이렇게 바른 다음에 물에 적신 스펀지로 두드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영역을 너무 많이 벗어나지 않게 애교살 위로 올라가지 않게 두드려주세요. 어, 진짜 촉촉해. 요래가지고 물먹이 스펀지로 사용을 하는 거죠. 다크서클 커버되는 거 보이시나요? 뭔가 근데 지금 여기만 둥 떠있는 느낌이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파운데이션 바르고 하면은 다 똑같아집니다. WAKEMAKE 디파이닝 커버 컨실러 이십일 호. 얘 같은 경우는 모공 커버도 잘하고 쫀쫀하고 커버력이 상당히 높음에도 불구하고 살짝 두꺼울 수도 있고요, 여러분. 마무리감이 매트예요. 그래서 너무 많이 사용해주시면 글로우 메이크업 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딱 피부에서 정말 커버해야 되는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데, 이런 데. 얘는 진하게 바르지 말고요. 그냥 위에서 이렇게 정말로, 대신 완벽 커버를 해야 되니까요. 잘 눌러주세요.
양없다. <laughs> 이렇게 해주고 살짝살짝 바람아 이렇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스펀지를 가지고 와서 손에 힘을 풀고 컨실러한 부분 주위에다가 이렇게 두드려줄게요. 살짝만 두드려줘도 돼요. 왜냐 왜냐 조금 이따 베이스 어차피 뺄 거거든. 한번 이렇게 컨실러로 커버해주면은 파데 프리 해도 될 정도로 <laughs> 커버력이 상당히 높아졌죠. 제가 광나면서 지속력 좋은 파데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바로 이 아이를 갖고 왔는데요. innisfree 마이 파운데이션 삼 점 사. 지난 가을에 제가 마켓도 진행했던 제품이잖아요. 진짜 얘가 쫀쫀한데 촉촉하고 지속력까지 굉장히 좋은 광광 뿜뿜 제품이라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지금 다른 테스트 중인 파데가 있어요. 이것은 이월에서 삼월 달에 공개 예정인데요. 제가 여러 번 지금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근데 얘는 살짝 매트한데 지속력이 너무 좋아. 궁금하시죠? 세미 매트 보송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다들 진짜 기다리세요. 그래서 얘를 먼저 뿌릴게요. 한번 쫙. 촉촉한데 쫀쫀한 바로 그 질감이 느껴지시죠? 그리고 브러쉬를 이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마이 파운데이션 브러쉬 이니스프리 거 글로우인데 이렇게 파데를 먹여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바를 때 중요해요, 여러분. 얇게 얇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최대한 넓은 면적. 안쪽에도 한 번 더. 그 다음에 물에 적신 스펀지를 갖고 와서 얘를 밀착시켜주면서 피부에 달라붙게 두드려주는 거야. 요즘 같은 계절에는 이렇게 물에 적신 스펀지를 사용을 하면은 훨씬 더 피부가 이쁘고 빠르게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파데 자체에도 촉촉함이 딱 느껴지시죠? 너무 예쁘다. 제가 또 촉촉 성애자로서 그동안에 촉촉한 쿠션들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파데를 보여드리니까 감회가 굉장히 새롭네요. 남달라 남달라. 너무 좋아. 근데 이 제품 진짜 커버력도 너무 좋지 않나요? 그리고 이렇게 촉촉한 제품을 쓸 때는 본인의 피부 타입보다는 한 톤 높은 거 아니고 한 영 점 오 톤 높게 선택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촉촉하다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darkening이 좀 더 올 수 있거든요. 화사한 톤으로 메이크업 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죠. 진짜 광 이쁘죠? 그리고 남은 파데를 묻혀서 균일하지 않은 부분들은 한 번 더 다듬어 줄게요. 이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촉촉한 수분감 있는 퍼프에다가 한 번 더 이렇게 두드리면은 커버력도 올라가면서 촉촉함도 한층 더 올라가는 거죠. 음! 닉스의 세팅 스프레이. 마지막 단계 바로 이 픽서를 뿌려줄 건데요. 얘 같은 경우는 마무리감을 이제 픽스를 시켜주되 글로우한 피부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얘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인터넷으로 직구를 했는데 한국 제품에는 뭐 셀프뷰티의 글로우 픽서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대체하셔서 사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
음, 무슨 냄새야? <laughs> 이거 냄새가 어, 어! 얼굴에다 약간 지금 페인트 들이붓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 사실 우리 그럴 때 있잖아. 메이크업 완성하고 뭔가 건조해서 이렇게 미스트 뿌리고 싶을 때, 그럴 때 안 돼, 안 돼. 미스트 뿌리면 피부가 다 망가질 수가 있어서 고정시키는 느낌. 픽서로 뿌려주는 거죠. 단 이렇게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는 픽서로. 근데 난 여기서 한 번 더 눌러주고 싶다, 밀착을 좀 더 시켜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펀지에다가 뿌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두드려주셔도 베이스가 벗겨지지 않고 오히려 밀착감 있게 올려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지속력 높은 촉촉한 글로우 메이크업을 함께 해봤는데요. 진짜로 제가 그동안에 직접 사용해본 추천템으로만 구성을 해본 베이스 메이크업이니까요. 우리 친구들에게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가오는 봄에도 여름에도 풍성한 영상 준비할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HOONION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And I wish that I could build a time machine. 'Cause time moves on, and now you're gone. Oh, if only I could build a time machine. I